안녕하세요 여러분, 온세입니다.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작년 6월에 입대를 했다가 몸 상태가 안 좋아져서 훈련소에서 퇴소를 했었습니다. 그 이후 방송에 복귀하려고 했었는데 몸 상태가 악화되고 학교에 복학하게 되는 등의 일로 인해 지금까지 복귀를 미뤄왔습니다. 그런데 이제는 학교가 방학을 했으니 저도 방송에 복귀하고자 합니다. 다만 생방송은 아직 몸 상태가 그리 좋지 않아가지고 재신검이 끝나는 다음 달을 기점으로 하여 복귀하고자 하며 그 전까지는 유튜브 활동만을 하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 제가 주로 유튜브에 업로드했던 영상은 콜 오브 듀티와 데바데인데 아시다시피 콜옵 신작은 완전히 죽었고 데바데는 이상하게 요즘 손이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한동안 유튜브에 올릴 영상은 블랙 서바이벌 영원회귀라는 게임을 주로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현재로서는 업로드 주기는 완전 랜덤일 것 같네요. 이상으로 짧은 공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뿅!